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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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슈나인이 내려오시고, 저희는 여기서 대기하고 바로 갑니다.
네.
아래로. C로 간다, C.
이니시 해줘?
이거 피해주고, 이거 맞으면 후구.
다 A 했어요. 일단은,
뭐야?
어?
뭐야.
뭐야, 씨.
아,
정신, 개정신.
자, 주방님, 뭐에 죽었어요?
나? 퍼스하고, 저기, 말도 안 돼, 씨.
아, 이거 왜 이렇게 길어?
C
A 먹히고.
이거 C 먹혔거든요? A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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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로. 다 A로. 2번님 A로. 주작키님 A로.
오, D.
주시고. 자, 주작키님 올라오면서 체력 버프 드시고 오세요. 아픈데?
야씨.
우리의 힐러가 왔다. A, A. 내가 실마의 버프 먹고 갈게.
일단 하나 짤.
그거 먹고, 먹을 수 있으면 먹고. 먹을 수 있네.
먹고 있어요.
아이고. 나 실마에 가지고, 실마에 한 분 드시고 오세요.
대양씨.
딜루님이나 B거점. B거점 챙겨주시고, 한번 가시는 분. 고구마떡님 공격력 버프도 드시고 오셔도 돼요. 어차피 지금 먹을 사람 없으니까.
B로 가요. 뭐야, 여기 뭐야.
자, 아마 거기서 싸우고 계세요.
아, 나 왜 이리 지금 끊기냐.
뭐야, 이거 범위 뭐야?
망했다.
아, D 탄다.
잠깐만. 오케이, nice.
화염병도 쓰네, 얘들.
어, 뭐야?
화염병 날라오고, 먹는 거 일단은 잘라봤는데, 야, 이거 안 되겠다.
B 막아.
아, 나 죽는다.
A는 좀, 전망님 가시고.
일단 A 먹어봐요. 먹었습니다.
누가 뭔가 공을 썼는데, 모르겠다.
A 먹었어요?
소리가 나.
어, 씨, 깜짝이야.
네.
자, 이제 B로. 자, B 다 모이시고. C는 제가 checking할게요. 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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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한 명, 아, C 한 명 지원.
내가 내려갈게요.
아우,
아이씨.
C 한 명 지원 좀요. 와, 얘 왜 이렇게 세? 얘 걔 겁나 쌤. B 버티기만.
아,
아, 스나이프 있다.
<clears throat> 공buff 제가 먹을게요. A 올라가 주시고.
A 제가 가요.
주자키님 A. 확인.
C, B 먹고 있어요, 누가.
앞에 조심.
B 먹혔어요?
A 먹고 있어요.
감전.
아, 감전은 진짜 못 봐야겠다.
A 먹었어요.
A 먹었대요. 자, 이제 다시 C 지원 좀.
C 지원.
C 지원.
와우.
알 수 있어.
아, 뭐야. 저 그냥.
아씨, 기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씨.
나 지금 피가 이제 못 버텨주겠다.
디트가 좀 약하네.
이 자르지 못했다.
그렇구나.
영재 이거 커크 잠깐 끊어줄 수 있어? Thank you.
끊었어, 끊었어. A 먹으러 가시고, 다 여기서 싸우지 말고 위로 올라가요.
네.
아,
뭐야.
이거는 자르면 안 돼.
이랬디.
이거는 지금
와, 나 아프다.
어씨, 아무.
밑에 쪽 막
여기 밑에 싸우지 마세요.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어,
고구마 돈이 너무, 이거 힐이 좀,
회복! 힐 내가 먹고 올라가요.
이거 힐장판 싸울 때 깔아주세요, 그냥. 너무 부족해 있다.
부시.
두 명 더 왔어요.
아니야, 일단은 그냥
자, 뒤에, 호크. 공buff 제가 먹고,
아,
아, 예.
공buff 제가 먹을게요.
먹어요. 아, 근데 이거 건전됐어요.
또 있어.
일단은 비비보고 있는데
와, 뭐야?
뭐야.
이거 황새.
아!
A 올라가 주세요.
대단하다.
자, 저 누구야? 루나님 A checking 하시고, 나머지 올라가고, 주자키님 드시고. 큰일 났네.
아, 나 이거
음성 느리게 하는 건 누구지?
바드.
먹어요. 먹고 있어요.
밑에 나 죽어.
제가 먹고 있어요. 아,
아, 아, 뭐야, 이거. 씨.
애들 빙결 가지고 왔네.
열정적인 키보드를.
씨.
와, 미쳤다.
열정적인 키보드와 욕.
됐다.
<laughs> 지성. <laughs>
괜찮음.
아, 개쎄네, 진짜. 개약하다.
자, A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슬슬.
제가 먹을 거예요.
오케이. 타클님 드시고, 나머지 타클님 어묵.
견제 좀요. 견제. 아,
못 때리게만.
아,
B 나온다. B 나옵니다.
다시 먹어요. 견제 좀요.
자, 피 하나 드시고 오세요. 피 하나 드시고 오세요.
눈님 P.
잠깐만.
예, 먹었어요.
이거 B 먹고 있다. B 먹으려고 한다.
아, 저, 씨, 바드 저거. 어디 갔어?
블래스트 군 조심.
아, 먹었다.
B에 블래스트 군.
예, 먹었어요.
C 먹혔을 것 같은데, 이거?
먹혔어.
자, 다시 정비하자. 안 되겠다. 뒤로 빼요, 뒤로 빼요. 싸우지 말고 뒤로 빼요.
A 나오는 거, 어떻게.
아,
자, A 부시 쪽으로 가지 말고. 안, 글로 가지 마.
글로 가지 마요. 돌아서 가요.
됐어. 야, 가자. A, go.
아,
밑에 한 명 부시에서 대기 깔아주세요. 못 올라오게. 이런 애, 디트 새끼 같은 애.
아이씨, 새끼 나만 때려.
204 우리 공님?
나이스.
Nice.
일단 앞에서 다 맞아놓기는 했는데,
자, 이제 C 가고. 자, C 한 명만 가고.
한 명, 한 명. 오, 나가.
C, 나 살고 내려가 볼게. 나이스.
오케이, nice. A가 먼저 나가요. 자, 다시 A로 올라가요.
와, 나
부시 조심.
다시 A로 다.
B 중간에 많아요.
A bush에서 B 올라오는 애도 막아요. A bush에서.
오, 올라온다. 와, 씨.
오씨, 감전. 아,
앞에서 일단은 5명 잡아놨다.
자, A 바로 먹어요.
피 없으신 분 피 드셔서 돌려줘요. 버프.
자, 테러퍼프 제가 먹고 올게요.
아,
아, 4번님이 드시고 오세요. 주망님이 드시고 C로 오세요. 아니다, 아니다. A로 가세요. A로. C 없다, A. A로 가세요. 주망님.
아, 아르카나 조씨.
C는 제가 먹었고, A만 먹으면 돼요.
아. A 먹힐 것 같은데요.
어, 셋이 다 맞고 있네, 씨.
야, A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A 지원.
일단 막았어요.
오케이. A 먹을 수
A 짤.
먹을게요.
있다. A 먹을 수 있다.
A 먹고 있어요. 블레 좀 막아줘요. 아, 뒤!
원래 짤.
아,
아,
아카다.
부시.
에이씨.
아, 대단. 아, 다 뒤로도 돌아오네.
자, D2공 빠지고, D2공 빠지고.
아,
힐러 먼저 죽여. 한준 먼저 죽여. 힐 버프 있어. 오케이, nice, 주라키님.
바드궁.
아, 총나이님인가?
저 아닙니다. 주자킴입니다.
C nice.
C 먹었어요?
C 먹었어.
Nice.
B도 한번 비벼봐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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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자, A 먹고, A 한 번 먹고,
B까지 어떻게
A 먹어요.
주라키님 먹고 다 B로. 다 B로 와주세요.
아,
아, 저 총수, 저지, 씨. 와!
아, 뭐, 별로 다 와.
네.
아, 아깝다.
아, 까비.
유히.
와, 10점 차이.
야.
아깝다.
브라이슨.